오늘은 스우파 관절 리뷰, 공중부양하는 초전도체좌, 인생 꿀팁 일타 강사, 목소리로 진상 퇴치, 바로 시작.
뼈에 닿을 거야. 뼈에 닿으면 일단 골수염이 생기지. 이게 이제 이 오염된 뭐 그러면 또 뭐 생길 수 있잖아. 파상풍. 어, 파상풍이 생길 수도 있어요.
혼자 남은 집에서 도둑들을 무찌르는 케빈의 우당탕탕 좌충우돌 영화 나홀로 집에. 알고 보면 도둑들은 케빈 덕분에 화상, 골수염, 폐열, 파상풍이 걸리는데요. 이쯤 되면 호러 영화인 듯 덜덜덜. 이렇게 전혀 다른 분야에 있는 전문가들이 리뷰하는 영상이 인기입니다. 스우파 버전도 있습니다. 이 년 전 스우파 시즌 일에서 효진 초이의 관절을 걱정하던 영상이 이슈가 되었었고,
무릎 다 나가. 이거, 이, 이 땅바닥에 무릎 깔고 있네 이거. 무릎 보호대라고 좀 하고 하지. <laughs>
스우파투의 바다 관절을 걱정하는 리뷰도 최근에 업로드되었습니다.
안 좋게 얘기하면 이게 관절이 불안정한 거거든요, 사실.
전신인대 이완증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스우파 볼 땐 멋있었는데 선생님들 이야기 듣고 나니 바다리의 관절이 너무 걱정됩니다. 여러분 이 영상 아시죠? 초전도체좌로 알려진 이호철님의 슬릭백 챌린지 영상인데요. 진짜로 공중부양하는 거 아닌가요? 발이 하늘에 떠 있어요. 후덜덜. 외국에서 먼저 유행이었던 주비슬라이드 챌린지는 이호철님의 영상으로 국내에서도 슬릭백 챌린지라는 이름으로 유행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국밥 먹으며 틱톡 보다가 릴스각이어서 찍었다고 크크크크.
묻다가 딱 보는데 외국인 원래 원조 유 찍었던 분 영상을 봐서 이거보다는 내 친구가 낫다 해서 딱 올렸는데 딱 집 가서 낮잠 자고 일어나는데 좋아요가 사백 케이인가 돼 있는 거예요. 딱 충격 먹고 딱 보여줬죠.
마음 많은 슬릭백 원탑인 분들의 영상도 보고 가시죠. 주비 슬라이드를 배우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튜토리얼 영상도 있습니다.
처음에 밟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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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네, 이걸 좀 빠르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하하. 요즘 살기 팍팍하죠? 그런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인생 꿀팁 강좌 소개해드립니다. 영상만 보면 뭐야 할 수도 있는데 이 영상의 포인트는 같이 스며드는 영상 댓글들입니다. 비슷한 컨셉으로 인생의 다양한 팁을 알려주는 유튜버 준빵조교님도 있습니다. 근데 듣다 보면 어 이거 쇼츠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들어요. 크크크.
겸손한 이미지를 주고 싶을 땐 박서준. 예, 교수님. 아이고. 재벌 같은 이미지를 주고 싶을 땐 릭샤 프리송 예. 감정이 올라올 때 야. 감정이 올라올 때 쉐야. 감정이 올라올 때 아.
이거 그냥 상반기 밈모음 아니냐고요? 저도 눈물 날 때 잘 사용해보겠습니다. 감사해요.
누구세요?
집 밖에 있는 누군가가 뚱이 같은 순진무구한 사람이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수상한 사람이 노크한다고요? 이 영상을 틀면 됩니다.
누구세요? 누구신데요? 누구신데 문 두드리세요? 시킨 거 없는데요.
성인 남자분들이 녹음해준 목소리이다 보니 자연스러운데요. 사투리 버전도 있고
누구신데요? 에?
대사가 다양한 버전도 있습니다.
누구세요? 아니라고요. 문 앞에 놓고 가주세요. 자꾸 이러시면 신고하겠습니다.
영상 하나로 이 흉흉한 세상 살아가는데 약간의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피자의 번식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피자 각이다. 여러분 저도 피자 씨앗 구하러 바다로 떠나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재미있는 뜨는레터 영상으로 만나요. 이상 뜨는 레터였습니다. 안녕.